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이번 시간에는 총알 이거 굳이 열심히 만들어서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 하나 만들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일단은 제가 이번에 핸드건을 또 이제 전설 무기를 하나 먹었어요. 데미지가 되게 높은데 근데 다른 일반적인 무기들을 보시면 어때요? 산탄총 190, 이거 되게 고tier에서 열리거든요. 고tier에서 열리는데도 190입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단발식 소총은 그나마 1100으로 좀 높죠. 근데 핸드건 그냥 250입니다. 그리고 쇠뇌 좀 희귀 등급이긴 하지만 이게 406이에요. 그러니까 어때요? 사실상 핸드건보다도 쇠뇌가 더 세요. 물론 DPS를 따진다고 봤을 때 아무래도 핸드건 자체가 좀 더 높을 수는 있어요. 연사가 되게 빠른데. 근데 보시면 어때요? 쇠뇌의 희귀 무기가 조금 더 딜이 좋다. 그래서 화살은 나무랑 돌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데 총알은 어때요? 얘 핸드건, 돌격소총, 뭐 소총 탄약 이런 거 만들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비율이 말이 안 돼요. 얘는 목재랑 돌 기초자원만 한 개씩 있으면 만들 수 있지만 핸드건 탄약 어때요? 일단 금속 2개 들어갑니다. 금속 2개에다가 화약이 들어가죠. 화약은 뭐 들어가죠? 숯이랑 유황. 이미 벌써부터 엄청나게 노동 대가가 들어가는 거예요. 팔들이 여기다가 숯도 쏟아 부어야 되고 유황도 쏟아 부어야 되고 그걸 가지고 화약을 만들면 열심히 또 만드는 주개 만들고 그걸 또 다시 한 번 더 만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단계가 사실상 시간 투입되는 노동 대비 너무 비싼 거죠. 그러니까 총을 쏘기 위해서 이 게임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총 데미지도 별로 안 좋은데 거기에다가 총알까지 이렇게 비싸다? 아, 솔직히 가성비가 안 맞는 거죠. 그죠? 가성비가 안 맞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쓰실 수 있다 그러면 이런 고급 쇠뇌, 뭐 희귀 쇠뇌 이런 거 구하셔서 좀 오랫동안 활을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렇게 좋은 총알을, 이렇게 좋은 레시피를 먹어가지고 만약에 총을 만들었다 그러면 여기서 직접적으로 만들지 마세요. 왜? 이걸 또 파는 상인이 있습니다. 정말 이거 모르시는 분들 가끔 있어가지고 이것도 하나 내용 공유해드리려고 말씀드려요. 여기 보시면은 끝자락 어촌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약간 화산지대인데 이 끝자락 어촌에 와보시면은 여기에 상인이 있어요. 바로 여기 올라와서 보시면 방랑상인이 있습니다. 이 방랑상인한테 총알을 살 수 있어요. 핸드건 탄약, 생각보다 싸죠, 그죠? 벌써 max치를 찍어도 468이 됩니다. 어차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돈을 쓸 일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총이 필요하다, 뭐 즉석 핸드건 필요하다 하시면 뭐 여기서 사셔도 되고, 아무튼 거기서 직접 만드는 것보다 딸깍딸깍 해가지고 요거 사는 게 훨씬 더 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사가지고 차라리 총알을 이렇게 구입해서 쓰셔라. 이게 훨씬 더 남는 장사다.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안 그러면 너무 투자 비용이랑 소모 비용이 너무 크더라고요. 아무튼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